안녕하세요. 오늘은 누가복음 16장 말씀입니다. 이 16장에는 굉장히 난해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한 가지 말씀하신 이야기가 있는데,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었습니다. 그 청지기가 주인의 돈을 낭비한다는 얘기를 듣게 됩니다. 그래서 주인은 그 청지기를 불러서 지금까지 네가 관리했던 모든 것들을 셈해보자. 그리고 내게 들린 이 소문이 사실이라면 너는 더 이상 청지기 일을 못할 것이라고 말했다는 것이지요. 그러자 이 청지기는 자신이 한 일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청지기 일을 잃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하다가 자기의 일을 잃어버리면 땅을 팔 수도 없고 또 빌어먹기도 참 부끄럽고 그래서 고민하다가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을 불러 모아 그들의 빚진 것을 임의로 탕감해 줍니다. 기름을 빚졌으면 그 절반으로 기록하라고 얘기하고, 밀을 빚졌으면 또 한 80%만 빚진 것으로 기록하라고 하면서 여러 사람에 걸쳐서 빚진 것을 탕감해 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러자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일을 지혜롭게 하는 것을 보고 칭찬했다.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롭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러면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할 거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참 이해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불의한 청지기가 불의한 방법으로 자신의 노후를 보장하기 위해서, 노후의 안전을 위해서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을 임의로 탕감해 준 것을 지혜롭다고 하시면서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고까지 얘기하시고, 그러면 그들이 나중에 영주할 처소로 안내할 거라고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이게 가당키나 한 말씀입니까? 예수님이 지금까지 말씀하신 내용들과 충돌되는 말씀처럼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실상은 예수님께서 이 불의한 청지기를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이 불의한 청지기의 모든 행위를 비꼬듯이 말한 겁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해학적으로 말한 것이지요. 역설의 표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불의한 청지기처럼 행동하면 이 시대의 사람들은 지혜롭게 행동한다고 생각하고 또 그렇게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게 되면 그 친구들이 나중에 그를 영주할 처소로 안내할 것처럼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과연 우리를 영원한 처소에 안내하는 분이 우리에게 은혜를 입은 사람들입니까? 내가 도와준 사람들입니까? 그러면 복음이 왜곡되는 것이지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할 때, 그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예수님의 이 말씀은, 앞에서 불의한 청지기에 대해서 하신 말씀은 진심이 아니라 그들을 비꼬듯이 말씀한 것이죠. 그렇게 하면 도움을 받은 사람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안내할 걸 하는 얘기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정말 하시고 싶었던 말씀은 10절에 있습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무엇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작은 것에 불의하라는 얘기입니까? 충성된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의로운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작게 보이는 일에도 충성된 사람이 돼서 의롭게 일을 하게 되면 더 큰 것을 맡긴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불의한 자에게는 큰 것을 맡길 수가 없습니다. 왜? 크게 불의한 일을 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 마지막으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자기 지혜로 살면서 자기가 자기 꾀를 내어서 자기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모든 일처리를 하면서 하나님을 섬긴다. 이거는 어불성설이라는 얘기예요. 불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면서 자기에게도 다 유익하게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를 것인지 내 뜻을 따를 것인지 늘 선택의 기로에 설 때가 있습니다. 그때 내 뜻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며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 그런 청지기가 되라는 주님의 강력한 메시지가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